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저는 국민혁명당 고문을 맡고 있는 김학성 교수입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세 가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국가 위기요, 정당 위기요, 교회 위기입니다. 먼저 국가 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의 김여정은 작년 6월 대북전단을 비난하며 저지할 법이라도 만들라고 하자 정부는 불과 4시간 만에 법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북한이 개성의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하자 이를 대화하자는 신호라고 하면서 민주당은 대북전단금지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김정은 남매에게 잘 보여 정상회담 이벤트를 한 번 더 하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북한이 대한민국의 영토를 공격하고 군함을 폭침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이것이 북한의 소행이라는 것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한으로 귀순한 북한 장병을 비밀리에 북으로 보내기도 하고 대통령은 특등 머저리 등 말로 옮기조차 거북한 욕을 먹어도 눈만 껌뻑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북한과 대화 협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굴종에 가까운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문정인 특보는 북한의 연락사무소 폭발은 도발이 아니며 대외 정책의 최선은 한미동맹을 없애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인권을 말하는 미국이 문제라고 합니다. 어떤 정신구조를 지녔기에 이런 막말을 쏟아낼 수 있을지 어이가 없습니다. 현충일은 북한의 남침으로 6.25에 참화를 당한 뒤 1956년 전사자를 기리고자 제정한 날입니다. 현충원에 잠든 영령도 대부분 6.25 전사자들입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현충일 추모사에서 북한과 6.25 남침을 번번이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3.1절 기념식에서 독립과 독립운동을 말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심지어 재작년 현충일에는 6.25 남침 공로로 김일성 훈장을 받은 사람을 국군의 뿌리인 것처럼 추켜 세웠습니다. 거의 병적 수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단언컨대 지금 대한민국의 국가안보는 분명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민생 문제가 잘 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오거돈 전 부산시장을 법정에 세우는데 무려 14개월이 걸렸습니다. 가해자가 자백했음에도 기소에만 9개월이 걸렸습니다. 또 울산시장 선거 공작은 힘으로 틀어막았습니다. 저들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내년 대선이 끝나면 다시 수사가 재개될 것으로 믿습니다. 윤미향 사건은 검사가 기소한 지 8개월이 넘도록 정식 재판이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진정한 사법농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해직교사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특별법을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2012년 대법원은 교원의 노동이 불법이어서 해직기간을 경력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했는데 민주당은 대법원 판결을 무시하고 특별법을 제정해서 해직교사 1,500명에게 1인당 7억 9천만 원씩을 주겠다고 합니다. 지금 이 나라가 온통 운동권, 주사파, 민노총, 전교조의 놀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월성 1호기를 폐로시켰고 7천억 이상이 투입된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중단시켰습니다. 이 정부는 최첨단 원자력 에너지는 포기하고 산업화 이전 목재 땔감 에너지 시절로 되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정말로 어이가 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죽이고 있고 원자력 생태계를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수만 개 일자리를 없애면서 원전 관련 중소기업의 문을 닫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48조를 들여 신안 앞바다에 풍력을 건설하겠다고 합니다. 이들의 뒤끝이 어디까지 갈지 알기 어렵습니다. 지금 나라의 재정은 위기 그 자체입니다. 건국 후 지난 정부까지의 나라의 빚이 600조였는데 지금은 1000조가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4년간 늘어난 빚만 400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빚은 지금의 20대, 30대, 40대 젊은이들이 갚아야 하는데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로 잔혹한 세대 착취가 아닐 수 없습니다. 둘째, 정당의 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서로 대결하는 모양을 취하고 있지만 상당 부분 서로 야합하면서 공동 생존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만세를 외치고 북한 정권의 수립을 지지하는 무장 반란 폭도들이 일으킨 반란 사건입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은 작년 제주 4.3 추모사에서 남로당 반란 세력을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다고 했습니다. 금년 추모사에서는 무장 반란 세력을 진압한 군인과 경찰을 국가 폭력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문 대통령의 사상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적대하는 무장 폭도를 진압한 군인과 경찰을 국가 폭력이라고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것으로 자유민주주의 헌법 질서를 수호해야 할 대통령의 책무를 위반한 중대한 헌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이에 대한 책임을 물을 날이 반드시 올 것으로 확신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 3월 민주당은 제주 4.3 특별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특별법은 4.3 사건으로 군법회의나 법원에서 유죄를 받은 수용인들을 무죄로 만드는 법입니다. 문제는 이런 특별법에 국민의힘에서 73명의 의원이 찬성을 했다는 점입니다. 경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적대한 자들의 범죄에 대해서는 이를 응징하여 정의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와 국민의힘은 이런 국민의 요구와 열망을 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주도민의 표만 의식한 채 양심도 정의도 내팽개쳤습니다. 또 현재 민주당은 <clears throat> 제주 4.3 특별법에 이어 여수 순천 반란 사건 주동자의 보상을 위한 특별법을 민주당 152명의 찬성으로 현재 국회에 발의를 시켜놨습니다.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란 1948년 제주 4.3에 남로당 폭도들을 진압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했는데 제주도에 들어가기 전 잠깐 머문 여수 순천에서 군인들이 진압 출동을 거부하고 일으킨 군인 반란 사건입니다. 이들의 반란으로 당시 장교가 21명이나 사살되었습니다. 민주당은 군인 반란군을 민주화 운동으로 떠받들면서 반란이 아닌 무장봉기나 항쟁으로 불러줘야 한다고 합니다. 결코 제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위 법은 반란군을 무죄로 만들고 돈까지 주겠다는 것인데 위 제주 4.3 특별법을 찬성한 국민의힘은 이 역시 지지할 것이 예상되는데 나라의 꼴이 망국의 형태로 흐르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저는 30년 넘게 대학 울타리 안에만 머물러 왔고 정치 활동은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더 이상 국민의힘을 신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교회의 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이 법의 대표 발의자는 대전 유성을구의 이상민 의원입니다. 이 차별금지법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공격하고 모욕하는 법입니다. 이 법은 남성과 여성 외에 제3의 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 남성의 성기를 가진 자가 스스로 여성이라고 여기면 여성으로 보자는 것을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또 동성에 대한 비판도 반대도 못하게 하여 표현의 자유를 근본적으로 침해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기독시민 여러분, 여러분은 남성인데 자신을 여성으로 여기는 사람이 여탕에 들어가도 좋은 세상을 원하십니까? 동성혼 보부 밑에서 성장한 자녀가 학교나 사회에서 받을 고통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영국은 미성년자 여권에 부모를 쓰는 난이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 대신에 부모 1, 부모 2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가 여러분 부럽습니까? 결코 아닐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나라를 물려줄 수는 결코 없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민주당은 폭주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손 놓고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대전의 기독시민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헌법과 법률을 자신의 행동 기준으로 삼으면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헌법 위에 있는 성경이 우리의 행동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역하고 파괴하는 법이기에 대한민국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이에 저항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줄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별금지법은 동성애를 조장하고 동성혼을 합법화시키기 위한 전초 작업인데 장로, 권사, 집사인 민주당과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침묵으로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국민혁명당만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국민혁명당의 식구가 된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또 여러분 앞에 서서 제가 감히 국민혁명당의 가족이 되어달라고 부탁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 크리스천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습니다. 주님은 덥지도 차지도 않은 믿음은 입에서 토하여 내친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6만 5천 개의 교회, 30만 목회자, 20만의 장로, 1200만의 성도들은 모두 일어나야 됩니다. 이 일을 저지해야 될 것입니다. 국가보안법 폐지가 국가의 안보를 망치는 것이라면 차별금지법 제정은 국민의 정신세계를 사탄의 세력에 넘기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지금의 정치 질서는 국민이 국가 권력에 저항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군경을 국가폭력으로 규정하고 있고 국가보안법 폐지를 추진하려 하면서 여수 순천의 군사 반란을 민중봉기로 떠받들고 있습니다. 또 차별금지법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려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의 정치 상황은 모든 국민에게 <clears throat> 혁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수 우파의 진정한 가치 실현을 담당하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요구되는데 그것이 바로 다름 아닌 국민혁명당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은 지난 4년간 문재인 정부의 각종 실험 속에서 튀겨지고 구워지고 삶아지기도 했습니다. 운동권 586은 독주하고 폭주했습니다. 온갖 위선과 불공정과 반칙을 저지르고도 반성조차 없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는 불판을 갈 때가 되었습니다. 이 불판은 국민혁명당의 주도하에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국민혁명당은 자유민주주의 이념과 가치를 실현하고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하며 공정과 정의를 회복하고 위선과 거짓을 배격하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려는 자들과 맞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선교 현장에 직접 가진 못해도 선교사들을 지원함으로써 선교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이들과 직접 대면해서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앞장서서 싸우는 조직을 지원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원 방법 중 가장 좋은 방법은 국민혁명당의 가족이 되어 국민혁명당의 크기를 키워주는 것입니다. 지금 보수 진영의 언론사마저 국민혁명당에 관한 단 한 줄도 보도가 없습니다. 이는 국민혁명당을 우습게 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고 교회의 정체성을 수호하려는 국민혁명당이 이렇게 모욕을 당해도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같이 우습게 취급되어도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분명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아침 안개와 같고 풀의 꽃과 같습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염려할 것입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